특별한 우리들의 슬기로운 신앙생활. 오늘의 듣는 묵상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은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수많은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돈, 권력, 명예 등 수많은 것들에 소망을 둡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소망을 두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의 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이를 조금 더 풀어서 이야기하면 이 세상에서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분야의 전문가나 힘이나 권력이 있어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여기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고 그로 인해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할 수 없는 한낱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화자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할지를 분명히 이야기하죠. 오 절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나의 도움을 삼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아멘이시죠? 나를 도우시는 분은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다, 도우신 하나님이신 에벤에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 하나님 또한 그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님들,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의 삶의 모습은 주님을 찬양하는 삶입니다. 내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마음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닌 주님이 나의 소망 되시기 때문이죠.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나의 평생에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